안녕, 안녕하세요. 오징어티비 오징어입니다.
샤발.
<laughs> 어, 오늘도 이 친구랑 할 거예요.
야, 엔더맨 있어. 나 좀 도와줘.
너 어디 있냐?
나 지금 엔더맨이랑 마주보고 있는데.
씨발, 좀 안 되지, 미친놈.
안 봐. 엔더맨 갔어. 아마도 갔을 거야. 아마. 아마도야.
야, 어디 있냐? 나 무한의 계단 타고 위로 올라왔는데.
나 지금 너가 안 보이는 거
내가 사탕수수 캐와야 되겠다. 여기를 터져가지고.
아니야. 바닥, 이미 바닥 찾았어.
나도 바로 탔어.
근데 사탕수수가 있냐 없냐지.
양치.
있을까요? 있을까요?
없을 것 같아요.
그럼 없네.
용암이 흐르고 있죠? 근데 사탕수수는 없죠?
아씨, 샤발.
왜?
아, 동굴에 떨어졌어. 아, 이런 거. 어, 근데 헛소리가 되게, 아, 바꾸구나. 어, 여기, 여기 있으면 사탕수수 있겠지? 있을까?
사탕수수 있을 필요는 뭐야 대체? 다이아 있을 필요는 몰라도.
양만큼. 응,
엥?
어. 씨, 설마. 그럼 뭐, 무슨 일에서 무슨 색깔 와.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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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적선 아닌가? 잠깐만.
야, 켜졌네. 와, 켜지고 있었네. 와. 와, 오 분밖에 안 남았네? 쉬는 시간. 어, 여기, 여기 있으면 사탕수수 있을 것 같.
제, 제가 왜 가만히 있냐면 그냥 가만히 있어.
헐.
저거 해적선 같은데 맞지?
해적선? 에이, 직접 보면 알겠지? 해적선 아닐 것 같은데.
나도 아닐 것 같은데 계속 가봐야 되겠어.
어? 물좀비네? 어, 삼지창 들고 있는 물좀비.
일로 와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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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
아이씨. 야, 삼지창 들고 있어, 쟤. 나도 죽을 것 같아. 삼지창 들고 있어, 쟤. 물좀비가. 야, 물좀비, 너 삼지창, 어, 살아있네? 와, 삼지창 이용해서 좀비가 이겼네?
난 아닐 것 같.
야, 너 물좀비 일로 와봐. 어, 나랑 좀 대결을 한 번 딱 해볼래?
어?
어. 하지 마라잉. 야, 이 바보야. 그렇게 공격하면 어떡하냐? 안 되네. 야, 이 바보야. 오, 오. 야, 이 바보야, 일로 와봐라. 너 내가 죽여서 삼지창 얻을 거야.
아니었네.
오, 오.
어? 잠깐만, 나도 나도 드라운드 있는데?
오. 오케이, 삼지창 얻었고요?
응?
아니, 아니네. 아니.
어? 지창아.
내 이름이 지창인 거지?
지창아? 어? 아, 못 가져갔어. 아, 아깝다. 드라운드, 난 드라운드나 좀 찾아봐야겠다. 사탕수수하고. 저기 완전 바다섬이네. 저기 보이는 건 사탕수수인가요?
어? 잠깐만. 아, 돌고래가 같이 있으면 그거 수영 빨라진던데 진짜네?
오! 찾았다! 진짜. 아, 사탕수수가 아니라 좀비지?
야, 속도 봐봐.
음.
아, 이제 안 풀렸다.
어, 진짠가? 사탕수수? 진짠 것 같은데? 와, 이거 실화냐? 진짜다.
오, 빨라졌어.
야, 너 사탕수수 캤냐?
아니?
나 캤어. 여기 사탕수수.
왜 그런 데 있냐?
몰라? 세 개. 딱 했다, 세 개.
아!
딱 있는 만큼 세 개. 이제 집으로 가야지. 그 전에 드라운드 좀 몇 마리만 죽이고.
난 자신을 킬하겠어.
삼지창 좀비도 만나기 힘든데 삼지창까지 어떻게 얻어? 내구성도.
으악. 음. 렉 걸렸다.
어, 사탕수수 더 많네. 와, 사탕수수.
됐다.
몇 개야 이게?
음. 약간 이상한 소리.
어, 엔더맨 소리야. 엉뚱이 누르지 말고.
삼십 몇 개 필요하지?
사탕, 뭐가 차?
응.
삼십육 개.
궁금하다. 삼십일 개째.
그래? 너 지금 철 버렸네.
그니까.
사탕수수 열 개 더 버렸네. 나 드라운드 만나고 싶다. 드라운드 만나서 삼지창 그래.
나 지옥문 만든다?
너 부지돌 가고 있어?
아까 부지돌 캤어.
철 있어야 되는데?
철 있어.
아깝다, 철.
뭐 한 개 쓰면 돼.
한 개가 모여서 백 개가 되는 거야.
뭐래?
백 번 모여야 되지만.
이상한 소리 하고 있네.
아, 드라운드. 드라운드는 보통 만들어지냐? 이게 역시 드라운드. 역시 드라운드의 위력. 오케이.
이제 다 만들었다. 됐다.
만들었네?
야, 니가 빨리 와야 돼.
왜?
나 사탕수수 갖고 있잖아.
그럼 나 죽여! 나 죽여! 나 죽이면 되잖아.
근데 죽이는 건 근데 나도 같이 죽을걸?
그럼 너도 죽으면 되잖아.
어, 내가 죽었네, 지금.
자기가 자기를 죽였어. 바보. 스티브. 자, 난 또 엔더맨인 줄. 어, 죽었다. 어, 어, 여기 어디야? 어, 여기가 있구나. 어디 있어? 여기 있네.
그거 말고.
잠깐만. 줬어.
오, 열 개?
응. 어, 철 열한 개 다 먹였다.
야, 네가 사탕수수 먹어.
오케이. 한 개 남았네?
야, 여기. 야, 잠깐만, 나 더 줄게. 야, 야.
뭐야? 어디야?
인챈트 테이블 완성.
종이다.
인챈트 테이블. 난 바로 청금석으로 효율성하고.
난 청금석 없어.
아, 잠깐만. 황금사과를 왜 버렸냐?
뭐 좋은 거 없나? 아, 안 좋네.
에메랄드 곡괭이 같은 거 있었으면 좋겠다.
강타밖에 없네. 식하게.
뭔 소리야. 야, 내가 철칼로, 응?
응. 응.
날카로운 붙는 거 보여줄게. 바로 붙어.
나 이미 붙었는데.
바라랑 정, 정, 정지독구를 격파했어. 붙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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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나무 곡괭이로 한번 뚫어본데 얼마나 다는지 한번 봐봐.
응?
얼마 달아?
우와, 두 칸 반.
두 칸? 아, 두 칸밖에 안 되네.
내 거 해볼까?
응, 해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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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붙어서 다섯 칸 때렸네?
더 아프죠?
다섯 칸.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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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야.
두 칸? 두 칸?
두 칸 반.
두 칸? 두 칸? 어, 죽었네?
아이씨.
어, 그렇네. 야, 나 나무 곡괭이 다 쓸게.
나한테?
어.
뭔 개소리야.
아, 나무 곡괭이 이제 다 없어. 어, 부서졌네, 이제.
아, 뭐야. 내가 방패로 막았는데. 일단 이십육 개. 삼십육 개.
나한테 철 열세 개 있다.
근데 호박도 있어야 되잖아.
호박?
아.
호박 있어야 돼? 아, 그래? 호박? 호박은 주로 어디에 있는데?
진짜 멀리 가면 나와.
그래? 씨앗, 호박 씨앗 있으면 되잖아.
여기 호박씨가 심었는데 계속 안, 안 나.
어떤 게 호박 씨앗이야?
몰라. 여기 중에 내가 호박씨가 심은 거 있어.
어, 이거 잘하려면은 근처에 씨앗이 없어야 돼. 아니, 아, 씨앗은 여기에 심는 게 아니라 흙에다 심는 거야. 그냥, 그냥, 그냥 흙에다 심는 거야.
너 수박씨는?
이게 수박씨네.
어, 내가 먹었어. 수박 먹었어?
아이씨, 그냥 심어. 호박씨 왔잖아. 호박씨 아닐걸?
호박씨네, 이거. 이게 호박씨네. 이거 그냥 여기다, 여기다 그냥 딱, 안, 안 되네?
아이씨.
여기다, 여기다 두고. 이거 파고. 야, 물 양동이 좀 줘봐.
왜?
줘봐. 빨리 몇 개 필요한데, 호박?
나 영동, 어? 호박 한 개.
한 개. 양동이. 바뀌었나? 바꿔서?
으, 렉 너무 많이 걸려.
아이씨, 떨어뜨렸네.
음. 지옥 갔다 오실?
오케이. 근데 나 장비 좀 갖추고 가야 돼.
근데 철블럭도 다 만들어가지고 그냥 철블럭은 다음에 하자. 내가 다시 다 바꿀게. 철.
나한테 철 세 개 있는데.
열세 개?
어.
나는 삼십구 개 있는데.
철 넣는다.
우선 모자, 모자, 신발, 신, 어, 잠깐만. 야, 니가 내 먹을 것 좀 먹어라.
뭐? 뭐 이렇게 좋은, 좋은 건가, 이게? 청금석 열 개, 어, 수박, 수박은 먹, 먹을 거고. 김치는 됐고. 동력레는 또 뭐야?
신발, 신발. 우선은 야, 모자, 신발.
오케이. 모자 신발만 쓰면.
야, 이렇게 해도 되는 거 알아? 봐봐. 입혀진다.
오! 잠깐만.
해봐, 니도.
오, 됐네? 야, 청금석 이거 네 거야?
음, 쓰, 써도 돼. 야, 잠깐만. 줘봐, 먼저.
줘.
줘봐, 먼저.
알았어, 알았어. 줬어.
좋냐, 좋냐? 아니, 야, 이거 모자를 주면 어떡해.
어, 먹어.
청금석을 주라니까?
아, 청금석?
야, 그래, 청금석. 아이씨, 모자. 야, 밖에다 던져놨어.
나한테 철부츠 있는데. 뭐 붙는지 한번 볼까? 원거리 공격 방어, 방어, 방어. 야, 씨.
깃털 낙하는 뭐야?
야, 원거리 공격 방어 좋은 거야?
아니, 깃털 낙하 뭐야? 헉! 깃털 낙하 방어 견고.
원거리 공격 방어. 방어. 아, 왜 다 원거리 공격 방어해, 씨.
야, 여기.
청금석? 다섯 개 될 것 같던데.
깃털 낙하는 뭐냐? 나 깃털 낙하 한번 써봐야 되겠다.
나 청금석 쓴다.
궁금하죠잉?
머리 두 개. 과연 뭐가 붙었을? 와, 진짜 운 진짜 더럽게 없다.
이게 깃털 낙하인가? 네 칸. 이거 빼고 떨어져보자.
폭발방어가 있네? 폭발방어 하나. 됐다. 와, 야, 나 운 더럽게 없다. 하나만 붙었어. 다.
난 둘, 난 세 개 붙은 것도 있는데. 아, 깃털 낙하가 이렇게 된 건가? 어, 아닌 것 같은데?
저 뭐가 좀 이상한데, 이거? 맞다, 나 방패 만들어야 돼. 자, 네, 있겠지?
어, 깃털 낙하가 아닌데, 이거?
너 그러다가 죽어. 아, 잠깐만. 철 세트 좀 만들어야 돼.
가자, 가자.
잠깐만.
저 세트 만든다고? 나 세트 만들어야지, 그럼.
검 하나랑 곡괭이.
야, 청금석 줘.
어. 어, 다 썼는데?
아. 야, 씨. 이거 다 쓰면 어떡하냐?
너도 다섯 개 썼잖아. 나도 다섯 개 썼어.
내가 얻어온 건데. 가자, 우선.
이거.
가야지, 지옥.
잠깐만.
지옥 가려고 이렇게 무서운 거 아니야?
음, 그렇지. 잠깐만.
나 왔다. 아!
베스트. 지옥 어디다가 만들었어?
지금 들어가는 중이야.
아까 지옥 어디다가 만들었어? 아, 저기 있다. 전속력으로 돌진!
어? 바로 발광석?
어? 야, 철검 두 개랑 철 곡괭이 두 개.
에?
사분 깨자. 괜찮아?
야, 근데 폭발 방어해놨거든? 그 가스트 올 때 폭발하잖아.
어, 그걸로 방어해.
네더를 좀, 좀 캐야 돼.
이건 왜?
그냥
야.
잊어버리는 거 아니겠지?
어, 오, 그러네?
어?
잠깐만.
일단 이거 먹고.
얼마나.
나갈 곳이 없네. 몬스터 소리는 짱 많아. 네, 좀 캐봐.
나 철, 나 철검?
나 철거 하나밖에 없거든?
나 다검 있잖아.
아, 쓰면 안 돼. 다 여기서 쓰면 돼.
야, 이거 침대 있는 거 아니야?
딴 데로 가보자. 니 여기 캐고 있어봐. 나 딴 데로 가볼게.
응. 아, 잘 들리는 것 같긴 한데.
짱 많이 나는데 소리는?
자, 이거 잘 쭉 당겨서.
와, 석영이다.
그래서 이 패드가 울림이 이쪽에서 나, 오른쪽에서. 오른쪽에 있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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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안 돼! 안 돼! 미쳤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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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용암 있어?
응. 내가 나무
나무 설치하면 어떻게 바보 아니야? 혹시 모르니까 블럭을 가지고.
실수를 해놨어. 알았어. 오. 아, creeper! 안 돼! Creeper, 너 계단에 있지 마! 야, creeper! 야, 너 우리 집에 쳐들지 마! 너, 야, 너 초콜릿! 야, 너 초콜릿! 안 돼! 터지마! 야, 얘, 야, 얘 우리 집으로 들어갔어. 어.
잠만, 그러면 잠만 기다려. 들어가지 마, 절대로.
응.
없었겠지? 봐봐. 있어, 없어?
없어. 다시 지옥으로 간다.
난 거기 지금 가고 있어. 줄지.
네가 판 대로 가.
가고 있어. 그 용암으로 가는 걸 보고 무시하지 말고 캐면서 가면? 야, 여기 나 가는 곳이 없는데? 다 용암이야. 난 지옥 탐험은 중단.
어, 이게 뭐지?
뭐?
뭐야, 이거?
얘 그쪽이야?
어, 아, 내가 석영이야? 야, 석영이었구나. 야, 이거 석영 좋은 거야? 좋은 거야?
몰라.
얘도 석영.
먹었냐?
뭐, 두 개.
몇 개?
두 개 더 많잖아. 응.
내가 캐야지. 이 석탄이랑 비슷한 거야, 여기서.
응.
그냥 뭘 굽는다고 쓰는 건 아니고 레벨도 올라가면서. 응. 그냥 갈 거임, 집에.
팠어?
음, 집이군. 어이씨. 응.
야, 여기를 더 파야지.
음, 귀찮아.
뭐 있는 것 같은데? 어, 일단 뭐 블럭으로 쓸만한 거 없나?
그래도 미안하지만 여기서 끝.